영애는 목이 가늘고 허리가 구부정합니다. 영애의 체형은 젊은 내 어머니를 닮았습니다. 이제 노년의 태가 완연하다고는 하지만 마치 나도 그림을 그릴 때 저럴까 싶게 고개를 길게 수그리고 먹을 가는 어머니의 모습이 내 가슴에 옹이처럼 박혔습니다. 뭘 하세요? 어머니, 몰랐어? 동양화 다시 그리기 시작했어. 한 달도 더 됐는데.
Gets kick.
가슴 속에 은근히 졌던 혹 같은 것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어. 영애는 어머니의 그림을 자세히 보려고 고개를 빼자 어머니는 감색 주름치마 뒤편에 놓아뒀던 몇 장의 그림들을 건네주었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가을 경치에 어울리는 단풍잎이 산속을 도배한 빨강 물감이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그림은 산속에서 피리를 부는 한 여인의 모습이 슬프고도 애절하게 묘사되었습니다. 낮과 밤의 여인의 향기가 세상을 향해 퍼져 있습니다. 어머니의 그림은 이해하기가 난해한 그림이었습니다. 영애는 그런 어머니의 생각과 취향이 닮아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보니 바깥은 온통 낙엽으로 쌓여 있었고 그 속에 작고 귀여운 참새 한 마리가 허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화선지를 올려놓은 다음 자세를 단정히 했습니다. 붓에 먹을 묻힌 뒤 직각으로 세워 정확한 자세로 붓질을 시작했습니다. 곡선에 따라 정성스럽게 옷을 그리고 얼굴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을 그렸습니다. 다시 자세를 바로 하고는 새 화선지를 깔고 같은 그림을 처음부터 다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은 자못 진지했습니다.
Gets kick.
영애는 언제나처럼 조용한 거리감을 느끼며 물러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늘 그랬습니다. 깊은 산같이 속내를 알 수 없고 어려웠습니다.
일찍부터 아버지 노릇까지 겸한 탓이라고 어머니 스스로 고백한 적이 있긴 했지만 어린 시절 친구 집에 갔다가 사근사근하고 따스한 엄마들을 보면 부럽고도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꼭 필요한 말이 아니면 할 줄 모르는 내 성격은 어머니로부터 배운 것입니다. 어머니는 심지어 눈물 흘릴 줄도 몰랐습니다. 어쩌다가 내가 눈물을 보이면 두껍고 거친 손바닥이 날아오곤 했습니다. 나는 어머니 이상 손때가 매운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매를 맞으며 아파서 울면 더 세차게 손바닥이 날아왔습니다. 어깨에, 등짝에, 허리에. 눈물로 세상을 버티려고 하지 마라. 때리는 사람도 힘들었던지 호흡을 고르며, 그러나 당신의 매질에 감정이 없었다는 것을 보이려는 듯 침착하게 가라앉은 음성으로 어머니는 되뇌곤 했습니다. 눈물 따위로 버틸 생각은 처음부터 하지 마. 평생 힘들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늙도록 새벽부터 밤까지 식당일로 생계를 잇고 두 남매를 가르친 어머니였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사랑합니다.